안녕하세요. 저희가 원상이 몰래 생일 파티를 좀 준비해봤어요.
Yes.
지금 원상이는 모르는 상태고 팬분들이 주신 음식 저희가 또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
Yes.
원상이가 오면은 놀래켜줄 생각인데 우선 거기까지 개소리입니다.
Yes. 안 놀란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.
사랑하는 원상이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한다 이 자식아!
생일 축하한다.
네. 감사합니다.
너 30살이라고 생일 준비했어.
그래, 우리 원상이 어른이다 이제.
저희 29이에요.
30.
서른입니다. 야, 네.
너도 이제 30대인 거야. 내가 말했지? 너는 안 그럴 거 같냐고? 안 타.
사람이 성격이 급하면 안 돼. 아,
뭔가 라이브 방송이란 걸 저 엄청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.
본인 생일 때 했잖아요.
그러니까 뭐랄까, 제가 옛날에는 자주 방송을 했었거든요. 근데 요새 잘 안 해요.
저도요.
최근에 한 방송 언제예요?
기억이 안 나는데.
그럼 생일 선물로 혹시 멤버들한테 받고 싶은 게 있나요? 물건을 제외하고 뭐.
룰을 제외하고요?
예, 물건은 사실 이제 워낙 뭐 여기저기서 많이 받으실 테니까.
그 뭔지 모르겠지만 재녹음권 한 번만 주세요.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재녹음.
여러분 잘 지내시죠? 보고 싶었어요.
근데 라방 안 했어요.
요새 좀 바빠가지고.
아,
그리고 요새 라이브 방송 하는 게 뭐라 해야 되지?
재미가 없어.
아니요?
귀찮아.
아니요? 그냥 좀
껄끄럽다.
물려.
아, 모든 단어를 생각하면 안 좋은 단어밖에 없네. <laughs> 조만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
30대 돼서 버킷리스트.
나는 내 아지트를 만들고 싶어. 컴퓨터 10대 쫙 놓아. 그 가운데에다가 플스도 있고.
닌텐도도 있고 TV도 크게 있고 냉장고도 크게 이렇게 만들고 가운데 길다란 LED 하나 만들어 놓고 아래층은 작업실이고 그럼 작업실에 이제 막 유진이 들어가 있고 승희 들어가 있고 예찬이 들어가 있고 막 그렇게 다 쫙 해놔.
그걸 하려면 건물이 있어야 돼요.
응. 우리 건물 하나 해줘?
하죠?
어.
형들이 해줘?
어.
해줘?
어.
자막.
그럴 거 아니야.
건강에 안 좋아.
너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1등 형아가 되는 거야.
원상의 학번을 말하시오.
예찬!
네, 전.
13.
형, 나 96년생이야. 땡.
상엽 16
네.
예찬!
네.
17.
19 07 13.2.
1 12 1 1 4.
네, 이럽니다. 빌런의 제목이 될 뻔했던 후보를 두 가지 말하시오.
예찬!
네.
예찬? 기억이 안 나네.
하나 내가 먼저 맞출게. 상엽 요구르트.
네, 맞습니다. 나머지 하나는요?
내가 저거를 드릴게요. 힌트 드릴게요. 땡땡이 되는 이유.
아, 그거야. 빌런이 되는 이유.
땡. 뭐 눈 보면 써 있어요? 내 눈에 비친 이걸 보려고? 정답은 악역이 되는 이유였습니다.
그런 게 있었어?
네. 원상이 본가에 있는 반려견 4마리의 이름을 맞춰주세요.
예찬! 홀리!
네.
마보!
네.
보바!
땡.
모르겠죠.
상엽.
네.
현무 해태 주작. <laughs> 성룡.
에코.
홀리, 리코, 마보.
소.
소우.
소카.
<laughs> 맞아요, 소피예요.
소피. 그래.
원상이의 베이스 이름을 더 많이 대시는 분한테 점수 드릴게요.
예찬!
네.
백경!
네.
모비딕!
네.
그 파란 애가 뭐였지?
모비딕이요.
백경, 네. 모비딕, 네. 연탄이, 맞습니다. 아밀리아노, 맞습니다. 다 맞추셨어요.
원상이가 핸드폰에 저장한 얘 멤버들 이름이네.
미스틱 루시 바이올린 신예찬 형.
그건 네가 한 거고.
저는 심지어 저희 할머니도 가족 외할머니로. 예찬이 형 하트.
아, 저 그런 성격 아닙니다. 사랑해, 사랑해.
하트 들어가잖아, 하트.
하트 들어가죠.
나이가 못하는 형 하트.
비슷해요.
그게 왜 비슷해?
착하지만 조금 덜 떨어진 형 하트.
맞아요.
맞아?
아니?
근데 의외로 나야.
예짠이 형. 형은 옆형 하트입니다. 저 그런 성격 아닙니다. 조원상의 본관은?
상엽!
네?
수원최씨.
최씨? <laughs> 최씨가 수원 최씨도 있었구나.
님 옆에 있잖아요.
아, 형 수원 최씨야? <laughs> 맞습니다.
백천주 씨?
백천주 씨입니다.
광일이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, 그죠? 우리 1위가 아, 2네.
다음 생일이 이제 또 상엽이 형 생일이죠?
그러네.
네. 상엽이 형 생일이 오면은 더욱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저희 보시다시피 회사가 아니고 외부다 보니까 이제 곧 비워드려야 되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네, 그래서 저희가 얼른 여기를 치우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
예.
아무튼 지금까지 루시였고요. 저희 생일을 축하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좋습니다.
감사드립니다.
안녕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었어요.
잘 먹었어요.
생일 축하한다.
아, 진짜 맛있어.